돈까스 뭐 부먹하든 말든 형 마음대로요.
아니 미친 새끼들이 게임하자 해놓고 씨발 인성이 쓰레기인 게 뭐냐면 게임하자 해놓고 아씨 뭐 니가 내 형이냐 근데
어. 어. 음. 어. <laughs> 어.
게임하자 해놓고 시, 시, 시청자 빠지면 또 놀려. 그리고
음.
공포 게임 하자 해놓고 지가 나가 또 지들이 무서워서.
그러니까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어, 왜 그런지 모르겠네. 형 이거 뭐 부먹하신 거 말든 하시. 저 나갑니다. 맛있게 드세요. 어, 맛있겠죠 여러분들 치즈 돈까스. 어, 장난 아닙니다. 소스, 소스랑 먹어. 소스라요. 소스 여기 있어.
야 고마워. 물 좀 한번.
불 꺼드릴까요?
음.
오케이.
아 참 그놈의 피파 씨. 부먹 안 하냐고요? 아우 씨. 음. 야 컨텐츠나 짜보자. 자꾸 보라 보여달라니까 뭐 컨텐츠 짜야지. 한번 짜봅시다 여러분들. 과거에 재밌었던 거 해보자고. 아, 중계방에 채팅을 알아보자 하자고. 그 재밌긴 하지. 근데 저번에 한번 했었는데요. 아, 난 진짜 아이디어 뱅크 주위에 한 명만 있었으면 좋겠다. 대장놀이 안 해, 임마. 요새 대장놀이 아예 안 해, 진짜. 옛날에 많이 했는데. 저 피디 지망생인데 고용해줄 수 있냐고요? 아, 죄송해요. 대장놀이 진짜 안 해, 요새는. 그래, 좀 판단 좀 하지 마, 제발. 아, 그거 할까? 집에서, 집에서 피서 보내기? 그거 하려다 지금 준비가 안 돼가지고.
그 다음에 제가 또 말해볼게요. 괜찮은지 봐보세요. 격파 삼십 단계. 격파를 제대로 한번 하는 거지. 격파. 진짜 끝까지 다 깨나. 일 단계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제대로 해가지고. 안 다쳐. 다쳐도 제가 다쳐요. 예. 뭐라고 스냅 민박을 하라고. 그거 어떻게 한대 그거를. 그걸 생방으로 어떻게 해. 아니 근데 녹화는 지금 짜는 게 아니라 녹화는 다 짜놨어. 존나 많아. 육십 개 넘어 진짜로. 너무 아이디어가 많아서 탈이고. 무인도에서 집 짓기 하라고요? 그런 건 이제 다른 비제이분이 하시잖아. 음. 그리고 그것도 잘 지어야 재밌지. 씨. 놀러가는 방송 한번 하자 그럼. 그러니까 뭐 드라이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먹을 거 사고 그런 거 말하죠. 그런 방송 한번 하자.